그 아합 왕, 여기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던 왕, 이스라엘 왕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아합을 의미합니다. 아합이 얼마나 악랄하고 하나님을 반역을 했는지 우리 다 알고 있죠. 근데 이 아합 왕이 과거에 아람 왕 벤하닷과 두 번 정도 전쟁을 했었는데 이 북이스라엘이 두 번의 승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 모든 전쟁에서 이겼죠. 그리고 나서 이 전쟁 후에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3년 동안 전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3년이 되는 그 해에 아합 왕이 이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이 지역을 아람 그 나라에 빼앗겼는데 그것을 다시 되찾아오려고 전쟁을 계획합니다. 그런데 이 전쟁은 북이스라엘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함께 연합으로 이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지요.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사실은 서로 앙숙관계일 수밖에 없습니다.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갈라졌으니까요. 그러나 이 남유다의 여호사밧과 북이스라엘의 아합이 서로 어떤 관계냐면 이미 그 사돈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역대 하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어떻게든지 이 북이스라엘과 같은 민족으로서 연합을 하려고 하고, 그 남유다의 왕이 말입니다. 좋은 관계로 같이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이 여호사밧, 그러니까 남유다의 이 왕을 하나님 말씀에 충실한 그 남유다의 아사 왕을 뒤이은 그런 훌륭한 왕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사밧 왕이 아합과 연대를 맺어서 그 아람과의 싸우는 데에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섬겼던 왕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보시게 되면 아합에게 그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에게 이건 물어야 된다, 이렇게 좀 안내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합 왕이 함께 전쟁을 일으키고자 하니까 여호사밧이 이것에 대해서 허락을 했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충실히 섬기는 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지자들에게 이 전쟁에 대해서 묻고 이 전쟁을 시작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허락을 하신 것인지 아닌 것인지, 그래야 이 전쟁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것도 이제 판가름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합 왕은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400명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길르앗 라못 전쟁에서 어떻게 될지 예언을 요청을 했죠. 그런데 오늘 말씀 보시게 되면 그 선지자들 400명 모두가 이 북이스라엘이 승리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승리를 주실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다시 한번 아합에게 물을 수 있을 만한 선지자가 더 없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보통 이 400명이나 되는 선지자들에게 물었을 때에 이들이 옳다고 한다면, 다 옳다고 한다면 이 예언이 옳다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400명이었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는 왕으로서의 여호사밧은 여전히 꺼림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400명이라고 하는 수가 예언을 했다 할지라도 좀 꺼림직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의 뜻을 늘 간절히 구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건 약간 이 전쟁은 뭔가 꺼림직하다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400명 물었는데 그 외에도 더 혹시 있지 않겠습니까? 한 명만 더 물어봅시다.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아합을 설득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미 알듯이 아합 왕은요, 선지자들을 다 죽였어요. 이 400명이 도대체 어디서 나왔느냐, 이게 물음표입니다. 물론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7,000명을 남겨놓으셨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이후에 이 아합 왕의 이 일들에 대해서 400명이 도대체 이거 어디서 나왔지라고 궁금한 마음이 있긴 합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이 선지자들이 어떻게 그 짧은 시간 안에 만들어질 수가 있을까? 이 급조가 된 게 아닌가? 여튼 이들의 정체성에 대해서도 좀 물음표가 되고요. 그래서 그랬는지 이 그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 한 번 더 물어야 됩니다. 혹시 이곳 가운데 하나님의 선지자가 더 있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자, 그러자 아합 왕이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이 선지자는 항상 좀 좋은 것을 예언하지를 않고 흉한 일만 예언을 해서 자기가 이 미가야 선지자를 미워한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자 여호사밧 왕이 아니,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믿고 좋고 나쁘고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면 되지요. 그래서 그 미가야 선지자를 불러올 것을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 부분이 어디에 있냐면요, 7절, 8절, 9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7절, 8절, 9절. 자, 시작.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나이까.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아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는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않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이 왕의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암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아멘. 그래서 미가야 선지자의 이제 이야기를 들으러 오는 것이죠. 자, 미가야는 이제 이후에 말씀해 보시게 되면 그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좋은 것을 예언할지 나쁜 것을 예언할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이제 내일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시드기야라고 하는 선지자도 있는데 여하튼 요청을 하게 됩니다. 미가야에게 다 400명이 좋은 예언을 해줬으니까 당신도 좋은 예언을 해달라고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clears throat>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아합을 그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리려고 하는 전쟁이었던 거죠. 여하튼 그래서 미가야가 결국에는 나중에는 당신이 여기서 이제 끝이 납니다. 이 전쟁 나가면 끝입니다. 이 예언을 하는데 결국 이것 때문에 미가야 선지자가 갇히게 됩니다. 여하튼 지금 상황과 여기까지 있는 상황 가운데 있어서 결국 이 400명이라고 하는 예언자들이 거짓 예언을 했는데 의도적인 거짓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일부러 아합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거짓된 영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내버려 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는 영적 분별력입니다. 근데 영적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이 여호사밧이 한 명만 더 물어봅시다. 한 명만 더 물어봅시다. 이건 뭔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꺼림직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라고 물어볼 때 사실은요, 엄밀하게 말하자면 자기의 마음 속에는 이미 마음을 결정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해놓고 물어보는 거예요, 보통 물어볼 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들에게 여기서 이제 물어본다라고 하는 뜻은 정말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물어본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품은 뜻을 확증받으려고, 내가 지금 품은 뜻을 하나님께서도 나를 지지해 주신다라고 하는 뭔가를 듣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것 때문에 스스로가 다 길르앗 라못을 치려고 결정까지 다 해놓고 선지자에게 물어보자. 그리고 선지자가 이제 미가야 선지자가 나중에 이제 내일 모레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흉한 예언을 하거든요. <laughs> 그걸 듣지를 않는 거예요. 그냥 감옥에다가 가둬버리죠. 그러려면 왜 물어봤어요? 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때도 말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주님 앞에 묻기 전에 주님, 제가 이 마음이 주님 주신 마음입니까? 아니면 내 마음의 사심과 욕망입니까? 라고 하는 것을 여쭤봐야 될 겁니다. 그 마음이 이게 욕망인 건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인 것인지 주님께서 주신 마음인 것인지 그것을 먼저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 모두입니다. 여러분, 저 포함됩니다. 저는 제외가 되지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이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라고 확신을 하면서도 그것이 사실 객관적으로 보면 명목상만 그럴 뿐이지 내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욕망을 내가 발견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죠. 여러분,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면 분별력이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이든 저런 것이든 내가 원하고자 하는 그것에 맞춰갈 수 있도록 스스로가 설계를 해 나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 있을 때 가장 먼저는 나 자신을 비우는 게 중요합니다. 비우고 내 마음이 아니라 정말 주님, 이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주일날마다 다윗 영성을 살피고 있는데 다음 주에 우리 함께 나눠볼 그 다윗의 이야기 가운데 있어서도 이런 비슷한 내용이 등장을 해요. 다윗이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주님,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좋은 길을 자꾸 보여주시는 게 아니라 나쁜 길을 보여주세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인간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 있는 게 맞는데, 이게 더 효과적인데, 이게 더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런데 주님께서는 거기 있지 말라고 하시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유를 몰라요. <laughs> 보시게 되면 이제 다음 주 주일 보시면 이유를 몰라요. 왜 주님께서 이쪽으로 이동케 하시는지 이유를 몰라요. 그리고 이유를 가르쳐 주지를 않으세요. 그런데 다윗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길로 나는 이끌려 갑니다. 다짐을 하고 광야로 나왔기 때문에 결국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장 합리적이고 합당하고 효율적인 방법을 택하지 않고 어리석어 보이는 그 길을 택하고 결국 다시 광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건 주일에 우리 함께 더 말씀을 나누고요. 여하튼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있어서 미가야를 속히 불러오라.
그러나 그 미가야의 예언의 말씀을 듣지 않는 아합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우상인가. 그러니까 아합은 바알이라고 하는 우상만 섬긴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있는 욕망이라고 하는 것을 섬기고, 그리고 그것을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러한 참 돌이킬 수 없는 죄 가운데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여쭈어러 나올 때 하나님께 여쭙니다. 하나님께 여쭙니다. 여러분, 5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5절 말씀, 오늘 5절 말씀 제가 읽어봅니다. 여호사밧, 왕이죠. 남유다의 왕입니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아합 왕입니다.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한지 물어보소서. 명분 찾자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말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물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명분 찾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다 마음에 정해놓고 그 명분을 찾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 뜻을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주님의 뜻을 묻는 것이 아니라 내 욕망은 다 내려놓고 하나님, 당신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하는 것을 여쭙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 가지 더 저의 멘토가 되셨던 목사님께서 저에게 과거에 제가 청년 때 해주셨던 말씀 하나만 드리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목사님, 하나님의 뜻인 줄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정말 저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하는데 그 뜻이 어딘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여쭤봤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쪽이든 저쪽이든 다 하나님의 뜻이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쪽으로 가든 저쪽으로 가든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그 길로 가고자 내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아간다면 만약 일본으로 갔다가 문제가 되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따라가는 자는 그 길이 곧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된다. 조금 희한하죠, 여러분? 이 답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맞는 것 같기도 하는데 그 답의 핵심은 그것입니다. 무엇이냐면 너의 욕망에 달려 있는 것이지 주님께서는 이리 가든 저리 가든 결국 주님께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으로 가게 되어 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가운데에 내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쳐다보는 것, 주님을 바라보는 것, 그 삶이 너무나도 중요하고요. 우리가 명목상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진실되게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겸손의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